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고 욕심 때문에 고행이 생기는 거예요. 욕심이라는 건 저는 단 한 가지예요. 저는 1번도 2번도 3번도 고행은 행복이다.
명언이나 글귀. 어,
저는 그 말을 늘 곱씹어요.
어떻게 하면서 습득하게 되신 거예요?
그 수술을 하고 그 산을 타기란 너무 어려웠어요.
음.
그때 느꼈어요. 그 말을 저는 또 응용을 하냐면, 사람이 너무 절망과 막 정말 슬픔에 있을 때 너무 괴롭잖아요. 그랬을 때 제가 드리는 엄청 자주 쓰는 얘기예요. 고행을 내 인생에 있어서 해야 했던 꼭 숙제였구나. 숙제 잘하고 나면 선생님이 100점 채점 주실 거예요.
고행을 겪으면서 행복을 느끼셨어요. 반대로 너무 행복하니까 고행도 오시던가요?
그 행복의 차이가 다 기준마다 다르죠. 근데 이 행복에서 불행한 건 왜 그러냐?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고 욕심 때문에 고행이 생기는 거예요. 욕심이라는 건 저는 단 한 가지예요. 중생 제도를 좀 많이 하고 저의 멋진 모습을 더 많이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좀 할머니 나이가 좀 되면은 제가 머리도 이쁘게 단정하게도 이렇게 또 해야 되고 하는데, 그때 되면은 이제 그럴 수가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머리를 깔끔하게 밀고 정말 제가 얼마나 실력자고 정말 신령님을 대하는 마음에 있어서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많은 사람한테 많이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제자한테도 알려주고 싶기도 하고 그런 표본이 되고 싶은 사람이죠. 아직은 진행형이 아닌데 등에 짊어진 이 무게감이 조금 가벼워졌을 때 그때 매력을 훨씬 더 많이 보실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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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해 2023년도 변함없이 그 명언을 토대로
근데 이제 행복은 고통이 따를 수 있다는 말로 좀 바꿔보려고요. 나 자체가 행복해서 좀 더 욕심쟁이가 돼가지고 <laughs> 좀 욕심을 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욕심을 안 내고 이렇게 있었더니 사람들이 계속 그렇게만 주문을 해오는 거예요, 저에게. 그래서 나는 지금 행복한데 조금 욕심을 살짝 내서 설령 그게 고행이 온다 할지라도 그래야 맞지 않을까.
제가 2023년도에 쌤한테 어떤 얘기를 쌤한테 제일 많이 했나 키워드를 생각해봤습니다.
아, 네.
내가 1번이라고 해요. 내가 주인공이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내가 1번이야 라고 하는 말은 즉 꼭 해야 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